오늘은 시작부터 베이가를 예의주시하며 싸우다가 뒤늦게 누누가 오는 것을 알고 원딜에게 타려고 했지만 이즈가 내가 타기 전에 플을 쓰게 되면서 아쉽게 죽고 누누가 한 번 더 갱을 와서 원딜을 대신에 맞아주려고 했는데 같이 맞게 되면서 죽는 줄 알았지만 다행히 살았고 누누가 다시 돌아올 만했기에 워익을 부르는 순간 역시나 누누는 다시 눈덩이를 굴리면서 왔고 이번에는 충분히 원딜과 거리를 두면서 원딜을 보호하며 싸웠지만 누누는 아쉽게 놓치게 되고 남은 상대 원딜이라도 잡기 위해서 싸우다가 다시 돌아온 누누의 눈덩이를 대신 맞아주며 이번에는 추격 끝에 누누를 잡을 수 있었다. 조금 뒤에 워익이 미드 갱을 성공한 뒤에 bottom으로 와줘 싸우다가 베이가의 스킬을 빨리 지나다가 기절에 걸리면서 워익을 살려주지 못하며 상대 원딜까지 살려보내주게 되고 나는 bottom을 키워주는 정글이 고마워. 바로 백업을 가주었지만 상대 bottom에게 양각을 잡히며 못 가는 상황이 되어 미드가 죽게 되고 미드는 이에 늦게 온다고 핑을 찍었지만 무시하고 정글을 도와주기 위해 가다가 상대 bottom하고 싸우며 운이 좋게 베이가의 스킬을 피해서 상대 원딜을 잡고 서폿도 잡았지만 정글을 도와주다가 나도 같이 죽을 것 같아 뒤로 빠지며 누누가 다시 공을 굴리고 올 수도 있어서 미드랑 같이 있다가 안 오는 것 같아서 내리자마자 누누가 공을 굴리면서 오는데 운전면허가 없었는지 냅다 벽에 박아서 누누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누누가 이번에는 공을 굴리면서 도망쳐 또다시 놓치게 되고 용을 먹다가 패시브를 돌리면서 딸피로 유혹하려고 했는데 패시브를 돌리지 못하게 되며 죽지만 잡을 수 있어서 다행이었고 이쯤 되면 누누가 미드에 갱을 올 것 같았기에 미드로 가는데 마침 갱을 와줘 top과 정글도 합세해서 두 명을 자르고 정령을 먹다가 사일이 오자 궁으로 잡으려고 했지만 빨리 쓰는 바람에 놓쳐버리게 되지만 정령을 무사히 먹고 미드 쪽 와드를 확인하다가 카정을 온 누누를 쫓다가 근처에 있던 미드가 대신 잡아주게 되지만 백업을 온 상대 bottom하고 싸우다가 이번에도 플 타이밍이 맞지 않게 되면서 나는 베이가 이에 갇히게 되어 우리는 죽게 되었다.
이후 블라디랑 워익하고 집에서 라인으로 복귀하다가 무리하는 상대 bottom을 잡기 위해서 원딜에게 백업을 가게 되며 상대 bottom을 잡아주지만 상대 미드, 정글도 백업을 오게 되어 블라디를 주며 도망가는데 우리 블라디는 뒤에서 씨앗 먹는 원딜이 싫었는지 핑을 찍어댔고 우리 원딜이 또 위험에 처할 것 같아서 원딜에게 붙는데 누누가 부시에 들어가서 궁을 쓰거나 눈덩이를 굴려서 올 가능성이 크고 조금 있으면 상대 bottom도 백업을 올 텐데 라인을 밀길래 핑을 찍지만 계속 라인에 있다가 원딜을 대신해서 눈덩이를 맞고 상대 bottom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빨리 오게 되어 필사적으로 도망을 가지만 베이가의 스킬에 이게 맞네 늘 당하며 죽지만 다행히 우리 정글과 top이 백업을 와주는 덕분에 상대 bottom을 잡고 용도 먹고 워익이 미드까지 잡아주면서 이득을 보게 되고 미드에서 워익이 상대 서폿을 먼저 잡아주면서 시작된 5대3 한타에서 상대 정글, top을 잡아주고 미드를 추격 끝에 잡아주며 게임에서 이길 수 있었다. 이후 게임이 끝나고 워익에게 친추를 받게 되면서 다음 판이 시작되고 인베를 가다가 베인이 부시에 들어오지 못하고 나는 무의식적으로 마순파를 채우기 위해서 Q를 썼는데 우리 워익은 베인 때문에 인베를 실패했다며 뭐라고 했는데 베인은 나쁜 남자가 취향인지 워익을 보고 멋있어 라고 했고 인베에서 내 Q 때문에 망한 것 같았지만 나에게는 뭐라고 하지 않은 게 신기했다. 그렇게 leash를 하고 라인에 도착하자 상대는 선 2렙도 잡지 않고 싸움을 걸어와 탈진을 걸고 싸우는데 이때 점화도 같이 안 붙이고 싸워서 원딜이 아쉽게 죽게 되지만 안 쓴 게 다행이었는지 점화가 있어서 일부러 몰카의 Q를 맞아줘서 평타 사거리에 들어오게 하여 평타랑 점화로 잡을 수 있었다. 좀 전에 미드가 이즈를 상대로 퍼스트 블러드를 당하여 시작한 뒤에 계속해서 죽기만을 하는 게 억울했는지 채팅을 쳤고 워익은 이해 못한다 라고 하는 게 억울했는지 딜이 나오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사이에 나는 상대 정글이 제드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며 싸우다가 정글이 도와주러 왔다가 물러나는 척하며 정글이 갱을 바로 다시 와주며 싸우다가 제드가 분신으로 가주는 덕분에 워익을 살리면서 상대의 원딜 풀도 빼주고 오늘은 내가 너무 잘해서 양학을 해버리는 날이었. 이제는 죽게 되고 우리는 그 사이에 용을 챙기고 bottom에 가며 집에 가는 몰카를 노렸지만 아쉽게 놓쳤다. 방금 강조했듯이 상대 원딜이 풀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몰가는 원딜한테 불씨를 주지 않고 혼자서 불씨를 쓴 채 플을 쓰고 도망가는 모습이 이기적이기에 상대 원딜과 같이 죽여주었다. 돌아온 다음에도 몰카가 와드 박는 사이를 틈타 상대 원딜을 잡아주는데 이번에는 불씨를 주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특별히 죽여주었다. 우리 트런들이 고통을 계속 받자 우리 원딜은 캐리해주겠다며 자신만만하게 말하고 트런들은 캐리보다는 라인전이 끝난 것을 좋아하였고 우리 원딜은 캐리해주겠다고 말한 지 몇 초 지나지 않아 원딜이 죽으며 미안해하였고 몰가는 정신을 차리는 듯 싶었지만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시비를 걸어 워익이 올 때까지 시간을 끌어주기 위해 또 속박을 맞아주며 궁으로 불실도 뺀 후에 워익이 와서 몰가를 참교육하고 용을 먹은 뒤에 bottom을 잡으러 갔지만 아쉽게 놓쳤는데 워익이 몰가의 Q에 맞게 되고 워익은 궁을 쓰지만 이번에도 이게 안 맞네 였지만 죽지 않아서 다행이었다. 이후에 싸우다가 집에 가려는데 이즈가 앞비전을 하자 나는 참을 수 없어서 궁을 쓰며 잡아주었고 bottom 위에서 싸움이 열려 이즈를 잡아주고 이렇게 끝나나 싶었지만 워익도 몰가가 싫었는지 적 기지까지 들어가 잡아주고 장렬히 전사하였다. 워익이 나에게 자신의 블루를 주려고 하는데 눈치 없는 제드가 나타나서 쫓아주다가 상대 bottom하고 만나 원딜은 미드가 처리해주고 몰가도 잡아주겠거니 하며 나의 블루를 뺏으려고 했던 몹쓸 아이를 잡아주고 있는데 우리 미드가 어째선지 죽게 되고 블루를 탐하던 아이를 잡아주고 미드에 가는 길에 몰가가 24분 동안 아직 배운 게 없는지 계속해서 까불어댔고 까분 대가로 집으로 보내버리고 조금 뒤에 bottom에서 먼저 상대와 싸우다가 우리 팀원들이 백업을 와주어 적을 전부 잡아주게 되며 승리의 포탑 샤워를 하고 이후에도 넥서스 앞에서 이기며 게임에서 승리했다. 오늘은 내가 너무 잘해서 양학을 해버리는 날이었다.